안녕하세요, 한블라입니다. 요즘 다이소에서 이 맥세이프 호환 액세서리를 대거 발매했는데 오늘 그중 하나인 카드 지갑을 가져와 봤습니다. 가격이 무려 3,000원 밖에 하지 않고요. 교통카드 인식 가능하고요. 카드 3장까지 넣을 수 있고 기존 상품 대비 20% 자력 강화라고 합니다. 또 기존 상품이 있었나 봐요. 자, 어쨌든 이 정품 같은 경우는 교통카드 인식이 안 되기 때문에 뭐 비싼 가격에도 불구하고 인기가 그다지 많지 않은데요. 이거는 3,000원짜리인데 교통카드 인식까지 되니까 나름 쓸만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뒤에 설명을 읽어보시면 아이폰 같은 경우는 아이폰 12 이상에는 이제 그냥 붙일 수 있고 이렇게, 그리고 그 외, 그러니까 아이폰 11 밑으로는 맥세이프 호환 케이스 아니면 자석 링을 부착하셔야지만 이거를 쓸 수 있습니다. 지금 여기 예시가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. 뭐 이런 식으로 붙일 수 있어요. 케이스 위에 붙일 수 있고 그냥 붙일 수 있고. 근데 정말 근본 없는 게 아이폰이 <laughs> 이게 이런 아이폰이 없는데 말이죠. 또 중국에는 이런 게 있나 봅니다. 자, 당연하게도 인조 가죽입니다. 정품에는 진짜 가죽이 들어갔는데 이거는 인조 가죽, 그러니까 레자라고 하죠. 그게 들어갔고, 뭐 또 당연하게도 제조는 중국에서 했습니다. 그러니까 오히려 이 3,000원이기 때문에 뭐 알리 익스프레스 이런 데 사는 것보다도 그냥 다이소에서 사는 게 좋을 수가 있다는 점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놈이 바로 다이소표 카드 지갑인데요. 일단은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, 이런 중국산들은 또 냄새가 나거든요. 냄새 한번 맡아보겠습니다. 냄새는 레자 냄새가 아주 강하게 나는데 뭐 기분 나쁜 냄새는 아닙니다. 자, 안쪽에는 이런 게 들어있고, 일단 카드가 이게 또 색상이 다양하거든요. 하얀색도 있었고 뭐 브라운도 있었고 여러 가지 색깔이 있는데, 카드는 생각보다 퀄리티가 3,000원 치고 나쁘지 않습니다. 뭐 당연하게도 진짜 가죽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박음질도 되게 꼼꼼하고, 박음질이 굉장히 꼼꼼합니다. 아주 마음에 들고요. 또 카드가 3장이 들어간다고 했잖아요. 근데 보통 저는 2장밖에 안 갖고 다니거든요. 예를 들면 이제 이거 교통카드 이제 이렇게 하나 넣고, 또 신분증, 운전면허증 같은 거 이렇게 넣고, 이거 3장? 3장 들어가 좀 빡빡하지 않나? 만약에 예를 들면 이것까지 넣어본다 치면 요즘 3장까지 들어갈 것 같아요. 여기 지금 보시면 공간이 하나 더 있잖아요. 3장까지는 충분히 들어간다. 그러나 3장까지 넣으면 조금 뺄 때 뻑뻑할 수도 있겠다? 뭐 이런 점, 그런 게 좀 있습니다. 어쨌든 이렇게 카드를 또 이렇게 빼고 넣고, 이게 또 자연스러워야 되거든요. 이런 점에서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아이폰에 붙여봐야겠죠. 이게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건데 아이폰 12입니다. 여기는 맥세이프가 바로 되기 때문에 케이스가 없이 이걸 딱 붙일 수가 있다는 거. 이렇게 붙일 수 있는데 이게 지금 고정이 되긴 되거든요. 얼마나 센지를 또, 자성이 나름 나쁘지 않아. 보시면 이게 또 이렇게 붙거든요. 붙는데 야, 살짝 뭔가 좀 쉽게 떨어진다 라는 느낌 있네. 좀 너무 쉽게 떨어지는 거 아니야? 어쨌든 뭐 이렇게 딱 이렇게, 저 맥스거든요. 맥스에는 딱 이 정도 크기. 아마 프로나 일반 모델은 여기에 꽉 차겠죠. 딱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확실히 옆이 조금 굵어지는 걸 또 알 수 있어요. 자, 이게 생폰인데 예를 들면 이렇게 가죽 케이스, 이게 정품입니다. 애플 정품. 더럽다고 짝퉁 아니에요. 이거 원래 이래요. 자, 케이스를 끼고 여기서 붙이면 딱 이런 느낌. 그러니까 더 두꺼워지는 거죠. 예, 더 두꺼워지는데 딱 이런, 너무 잘 빠진다. 원래 이렇게 잘 빠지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냥 톡 빠지는데요, 너무? 이게 메가리가 너무 없어 보이는데? 네, 어쨌든. 그리고 카드가 혹시 이렇게 빠지나? 네, 카드는 안 빠지네요. 다행이네요. 어쨌든 이렇게. 근데 이게 진짜 정품이 메리트가 없는 게 교통카드 찍을 때마다 이렇게 빼서 찍어야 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교통카드 인식 된다는 점만 해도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예를 들면 이런 일반 젤리 케이스 여기에도 붙을까? 아, 여기에는 붙긴 붙는데 되게 약해요. 이거는 진짜 거의 안 붙는 거나 마찬가지야. 네, 너무 약하다. 어쨌든 이런 케이스는 안 되고요. 맥세이프 호환 케이스 꼭 쓰셔야 된다는 점, 아니면 그냥 이렇게 생폰에다가 툭 붙이면 된다는 점. 자, 그러면 한번 밖에 나가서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카드 지갑을 밖에서 한번 보니까 역시 질감이 나쁘지 않습니다. 레자임에도 불구하고 꽤나 질감 나쁘지 않고요. 역시 중요한 거는 이렇게 아이폰에 붙였을 때 교통카드 되느냐? 아주 잘 됩니다. 이렇게 멋있게 바로 통과할 수 있고요. 이제 문제는 뭐냐면 보통 이제 카드를 넣고 다닐 때 어떤 거를 주로 쓰느냐, 위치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이 앞에 놓자니 또 이렇게 뒤에 놓으면 또 이렇게 빼기가 쉬우니까 아무래도 자주 쓰는 카드는 이렇게 뒤쪽에 넣으셔가지고 손쉽게 뺄 수가 있다는 거죠. 왜냐면 이렇게 엄지로 탁 밀었을 때 바로 나옵니다. 근데 이렇게 교통카드를 뒤에 꽂아도, 뒤에 놓아도 아주 잘 찍히는 거 알 수 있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아이폰에 붙였을 때, 저 같은 경우는 프로 맥스인데 이게 굉장히 또 두꺼워집니다. 두께가 두꺼워지니까 그립감이 솔직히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. 손목도 아픕니다. 또 이거를 남성분들 청바지나 이렇게 바지 주머니에 넣을 때 앞주머니에 이렇게 막 넣잖아요. 그러면 바로 그냥 카드 지갑이 아웃이에요. 바로 딸려 나옵니다. 물론 핸드폰 앞주머니에 넣으시는 분 별로 없으실 거예요. 그러니까 뒷주머니에는 또 큼지막하니까 또 여기에는 또 들어갑니다. 근데 바지가 좀 내려가더라고, 무거워가지고. 자, 어쨌든 이게 액세서리로서는 또 굉장히 나름 이쁩니다. 이렇게 또 햇빛 받으니까 봐봐, 얼마나 멋있어. 이게 바로 애플 감성 아니겠습니까? 물론 다이소 3,000원짜리이지만요.
자, 오늘 제가 하루 종일 이 다이소의 카드 지갑을 써봤는데요. 제가 이거 오늘 하루 종일 써보니까 느낀 점이 몇 개 있습니다. 일단 제가 원래 애플 그 정품 카드 지갑에 좀 관심이 있었거든요. 살까 말까 조금 고민 중이던 찰나에 이 다이소 카드 지갑을 접한 건데 이게 너무 좋아. 저 정품 샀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. 왜냐면 제가 일단 이 카드 지갑을 써보니까 내가 이 카드 지갑을 왜 이 아이폰에 붙이고 써야 되나 라는 거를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그만큼 이게 약간 조금 애매합니다. 이 목적이. 일단 제가 지금 프로 맥스를 쓰고 있는데 이 프로 맥스 자체가 크고 무겁지 않습니까? 근데 이것까지 붙이니 우리가 이거 들 때 딱 지하철에서 딱 그립감 있죠. 이거 딱 쥐었을 때 그립감이 일단 안 좋은 거야. 뭔가 손에 쥐었을 때 뭔가 여기가 이물감이 느껴지는 그런 거 조금 불편했고요. 그래서 우리가 지하철에 예를 들면 이렇게 찍었잖아요. 그러면 이거를 결국에 벗기게 돼. 왜냐면 우리가 이러고 핸드폰 만져야 되니까. 자, 문제는 지하철에 내리잖아요. 그럼 주머니에서 이거 딱 꺼내. 다시 붙이고 뭐 찍을 거야? 아니거든요. 그냥 꺼낸 김에 이거 찍고 걸어가면서 또 핸드폰 해야 되니까 이거 그냥 다시 넣는 거야. 이럴 거면 제가 기존에 쓰던 이런 카드 지갑 있죠. 이 카드 지갑. 이게 더 카드가 많이 들어가고 여기에 또 지폐 같은 것도 넣을 수 있거든요. 또 이거는 또 가죽입니다. 이건 레자고. 야, 이럴 바에는 그냥 내가 이거 들고 다니는 게 낫지 않을까. 뭐하러 여기다 붙여가지고 이 생고생을 하나 라는 생각을 오늘 하루 종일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렇게 이제 카드를 붙이잖아요. 그러면 결제할 때는 또 이거 결국 빼야 돼요. 왜냐? 카드를 뽑아야 되거든요. 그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기존에 이제 예를 들면 제가 이제 이 카드로 주로 결제를 하는데 이거를 편하게 뽑으려면 이 뒤에 이렇게 뒤쪽에 넣어서 여기서 이렇게 손가락으로 쑥 민단 말이에요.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핸드폰에 예를 들면 이렇게 붙였어. 그럼 나는 이거를 굳이 뗐다 뺐다 하기 싫어. 그냥 한 번에 빼고 싶어. 이게 안 되는 거야. 나만 안 돼? 어? 나만 안 되는 건지 이게 원래 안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게 너무 힘든 거예요. 그러니까 멋있게 뽑지를 못해. 결국에는 떼야 돼. 빼야 돼. 야, 그럴 거면 그냥 이거 들고 다니는 게 낫지 않을까. 뭐하러 두 개 힘들게 들고 다니냐라는 생각을 오늘 좀 하루 종일 해봤습니다. 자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그나마 장점이 있다고 한다면 딱 이렇게 붙였을 때 뭔가 안정감이 들어. 이게 이제 같이 있으니까 보통 식당이나 카페 갔을 때 핸드폰을 항상 우리가 손에 쥐잖아요. 그럴 때 이거 딱 붙였을 때 그냥 이렇게 한 번에 그냥 놓는 거야. 그리고 다시 계산할 때 아, 여기 지갑이 잘 있구나 라는 뭐 그런 사소한 장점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저는 오히려 약간 애플 정품 카드 지갑에 관심이 있으시면 지금 당장 다이소에 가셔가지고 이 3,000원짜리를 한번 경험해 보시고 내 생활 패턴과 맞나 안 맞나를 먼저 판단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라는 측면에서 다이소 카드 지갑 추천하겠습니다. 뭐 나쁘지 않아요. 아, 그리고 이 정품 가죽 케이스 쓰시는 분들 주의하셔야 될 점이 이거 내가 하루 종일 붙이고 있었더니 여기에 살짝 물이 들었어요. 그죠? 명심하시길 <laughs> 바라겠습니다. 어쨌든 카드 지갑 이야기였고요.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